뭐가 중요하냐면 동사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오늘은 시간이 한 시간이 돼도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동사가 제일 일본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동사 활용을 가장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십일 일, 십이 일 다 마찬가지예요. 이 앞으로 이제 동사 활용은 계속 쭉 오늘 배운 걸로 써먹기 때문에 잘 보세요. 시간이 너무 많은데 공부 지나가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일본어 동사는 일단 일 번 전부 우단으로 끝나요. 이게 뭐냐면 히라가나 한번 써볼게요. 나츠카시 데스네. 그리워요? 옛날 거라. 아카사타나 하 마 야 라 와 응. 뭐 이렇게 썼는데 동사가 끝이 우단으로 끝난다는 얘기는 전부 가운데 있는 애들로 끝난다는 얘기죠. 이렇게. 네? 땡땡이가 붙든 말든. 아셨죠? 동사는 전부 다 가운데 애들로 끝난다. 모음이 아이 후에 오니까. 그래서 어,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음, 이게 왜 중요한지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동사는 총 세 그룹으로 나누는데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 근데 일 그룹은 일단 기본적으로 끝이 루로 끝나지 않은 애들이에요. 무조건 다 일 그룹이에요. 아셨죠? 그리고 이 그룹은 끝이 루로 끝나고 그 앞이 이 단이나 에단으로 끝나는 애들을 이 그룹이라고 그래요. 지금은 이렇게. 그러니까 모음이 이나 에. 그리고 삼 그룹은 왼수들이라 얘네는 어떻게 단체 행동하지 않는데 지멋대로 움직이니까 오다 하다 두 개밖에 없는데 그냥 그룹도 아닌 건데. 그럼 결국은 일본어 동사는 일 그룹 아니면 이 그룹이겠죠? 그죠? 근데 느낌상 일 그룹이 더 많겠죠? 룰 안 끝난 게 전부 다 몇 그룹? 일 그룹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동사를 봤을 때 끝을 봐요. 먼저 해야 될 일은. 룰 안 끝나면 무조건 영 점 일 초도 고민하지 말고 몇 그룹? 일 그룹이라고 하시고, 룰로 끝났으면 앞을 봐요. 예를 들면 이게 뭐냐면 食べる, 먹다. 여기 보세요. 루로 끝났죠? 앞이 뭐예요? 우리나라 말로 배잖아요. 애죠, 애. 맞죠? 애로 끝났네. 애단. 그럼 얘는 이 그룹이에요. 그죠? 나머지 룰 안 끝난 거 하나만. 아, 우. 우로 끝났어요. 무조건 고민하지 말고 뭐다? 일 그룹. 그죠? 노, 무. 무로 끝났어요. 무조건 일 그룹. 그죠? 근데 아, 루. 어? 루로 끝났네. 이거 뭐지? 루로 끝났으면 의심해보기. 이 그룹일 수도 있고 일 그룹일 수도 있잖아요. 앞을 봐요. 앞이 무슨 단? 아단이잖아요, 지금. 아. 영어로 써볼게요, 또. 아. 그죠? 그러니까 얘는 이 그룹이 아니죠. 이 그룹이 되려면 루로 끝나고 앞이 이나 엘엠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이 그룹이 아니고 뭐다? 일 그룹. 얘랑 같은 가족. 자, 다시 정리. 끝이 루로 끝나지 않았으면 무조건, 무조건이야. 일 그룹. 끝이 루로 끝났으면 일 그룹인지 이 그룹인지 고민해 봐야 돼요. 아니, 확인해 봐야 돼요. 그죠? 그래서 끝이 루로 끝나면서 앞이 이나 에 다니면 이 그룹. 그게 아니면 일 그룹. 삼 그룹은 두 개밖에 없음. 그죠? 이게 맞죠? 이게, 이게 되세요? 네네네. 이해되신다고 지금 그러신 거죠? 그러면 여기에 ます를 붙여볼게요. 동사의 ます형이 뭐냐면 뜻이 입니다예요. 寒い가 寒いです 하면 춥습니다가 되듯이 동사에는 이 ます를 붙이는 게 별표를 오천만 개 쳐도 모자란데 가장 중요한 활용형이 ます형입니다. 그럼 ます를 붙일 때 어떤 식으로 표현하나? 일 그룹은 끝을 원래 있던 애들 가운데로 끝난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바로 앞으로 보내요. 이 단으로 바꾸고 끝을 이 단으로 바꾸고 ます 붙이는 거예요. 이 말을 어떻게 해석하는 게 가장 편하냐면 여기 보시면 会う라는 게 만나다라는 형, 있죠, 동사인데 여기 끝이 う가 있죠? 그 위로 올라가요. う가 여기 있죠? う 바로 앞에 뭐가 있어요? 이가 있는 거죠. 이. 그죠? 이. 그러니까 아, 우는 어떻게 한다? 아 해놓고 뭐로 바꿔요? 우 바로 앞에 있는 이로 바꾸고 그 다음에 ます를 붙여요. 그러면 만납니다가 돼요. 그죠? 飲む, 우리 커피를 마시다 할 때 飲む. 무로 끝났죠? 루로 안 끝나면 무조건 고민하지 말라 그랬죠? 몇 그룹? 일 그룹. 마시다. 그런데 마십니다. の까지 하고 む, 여기 보세요. む 바로 앞에 뭐가 있죠? み가 있죠? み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바로 앞에, 가운데에서 바로 앞으로 보낸다는 소리, 생각을 가져야 돼요. 그 다음에 ます를 붙여요. 그러면 마십니다가 돼갖고 앞에다가 커피를 붙여보는 거예요. 예, コーヒーを飲みます 이러시면 이제 커피를 마십니다라는 걸 할 수도 있고, 마셨습니다, 마셨습니까, 마시지 않았습니까 다 되는 거죠. 이제 조금만 활용하면. 그러면 다시 중요한 얘기를 할게요. 일 그룹 동사들은 끝을 이 단어로 바꾸고 ます라, ます를 붙이라는 소리는 요 가운데 있는 애들이니까 머릿속에서는 어떻게 예, 끝을 본 다음에 일 그룹 동사는 ます를 붙일 때는 어떻게 하라는 거다? 여기 있는 애들로 바꾸라는 소리. 바로 앞에 있는 애들. 바로 앞에. 그러니까 자, 会う 그러면 아이, 그죠? 学라는 동사가 있다면 뭐? 가, 기, 그죠? 話す 그러면 하나, 시, 그죠? 待つ 그러면 마, 지, 그죠? 여기로 가라는 거예요. 死ぬ 그러면 시, 니, 그죠? 맞죠? 예, 呼ぶ 그럼 呼び, 飲む 그럼 飲み 해놓고 뭐? ます 붙인다고요. 이해되시죠? 바로 한 칸 앞으로 간다. 가운데에서 바로 앞에 있는 걸로 간다. 다섯 개 세트 중에 바로 앞으로 가라는 소리. 이게 제일 중요해요. 알겠죠? 아! 제가 아까 얘기했던 조금 休む가 休む가 아까 休み가 아까 휴가라고 그랬, 휴일이라고 그랬죠? 休む도 동사거든요. 무로 끝났어요. 쉬다. 그러면 일 그룹이잖아요. やす, 무를 보는 순간 어디로 가라고요? 앞에 마미 무메모 중에 미, やす, み 해놓고 ます 붙인다. 그러면 쉽니다. 그리고 동사의 ます형, 즉 ます를 뗀 요 나머지 요게 명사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백 퍼센트. 그래서 休み가 휴일이나 휴가가 돼요. 아셨죠? 昼休み는 점심때 쉬는 거니까 점심시간. 엄청난 얘기를 했는데 일 그룹 동사 ます 붙일 때 어떻게 한다? 끝을 이 단으로 바꾸라는 소리는 바로 가운데서 어디로 간다? 앞으로 간다. 이게 중요한 얘기. 이 그룹은 우리를 도와주는 동사. 이 그룹은 るる 끝나고 그 앞이 이 단이나 에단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食べる가 먹다인데 이 그룹은 이런 거 표도 필요 없어요. 그냥 食べるて 무조건 ます. 그러면 먹습니다가 돼요. 이 그룹은 우리를 도와주는 동사. 見る. 어, るる 끝났어요. 앞이 이 단, 이. 봅니다는 뭐라고요? る를 떼. 그냥 見ます. 봅니다. 앞으로 어떤 이 그룹도 나오면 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앞으로 어떤 일 그룹도 수천 개가 있어도 다 이렇게 바로 앞으로 보내면 돼요. 여러분이 동사 한번 외우시면 돼요. 삼 그룹은 삼 그룹은 왼수라 그냥 외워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来る는 来ます가 옵니다. する는 します가 합니다. 아, 여기서 끝내려고 그냥 발버둥 쳤는데 <laughs> 이 페이지에서 와, 이십칠 분을 얘기하고 있네. 참 나도 참 어쩔 수 없어요. 이건 한 시간이 걸려도 일, 이, 삼 그룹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ます형을 붙였다. 연습하시고 ます형을 붙이면 어떤 걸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다? 그 뭐 게임 같으면 어마무시한 무기를 득템한, 가장 강력한 무기를 득템한 거예요. 예를 들면 마시다가 飲む라고 그랬어요. 일 그룹이죠? 머릿속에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の 바로 앞으로 가야 돼. 飲みます. 그러면 コーヒーを飲みます 그런 거죠. 맞죠? 근데 ます형 이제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요. 나머지 ます형 이제 전부 다 뒤에 다 다시 나오니까 설명하지만 ます를 붙이면 왜 중요하냐면 이 ます를 붙이면 모든 시제를 다 쓸 수 있어요. 자, 이거 마십니다죠. ます의 과거가 마시다예요. 마시다가 뭐다? 飲み는 그대로 써야죠. 마셨습니다. 부정은 飲みません. 飲み까지는 안 변하는 거예요. 이건 뭐요? 마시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飲みませんでした. 그러면 마시지 않았습니다. 요 말 되죠? 다시 コーヒーを飲みます. 커피를 마십니다. コーヒーを飲みました. 커피를 마셨습니다. 커피를 마시지 않습. 저는 커피 안 마셔요. コーヒーを飲みません. 저는 마시 어저께 마셨어요. いいえコーヒーを飲みませんでした. 여기에 か를 또 붙이면 여덟 개가 되잖아요. 마십니까? 마셨습니까? 마시지 않습니까? 마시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좀 헷갈리시죠? 조금만 더 얘기하고 맞춰보기로 할게요. 그러니까 동사를 어, 활용을 ます형부터 잘 하시면 이제 중급으로 넘어가시는 거고, 동사 활용을 못하면 그냥 기초에 머무르시는 거라서 제일 중요한 거라. 예를 들면 이렇게 물어봐요. 원래 커피를 마십니까? 평소에? 그래서 飲みますか라고 물어봐요. 해보자. 飲みますか? 그럼 답이 두 가지가 나와요. はい 마십니다. 그러면 제가 뭐라 했어요? 그대로 써주죠. 飲みます 똑같아요. 안 마시면 いいえ 뭐라 그래야 돼? 飲み 어디가 써야 돼? 요거 요거 저 안 마시는데요? 飲みません 그러면 돼. 다시 コーヒーを飲みますか? 아니면 뭐 酒を飲みますか 해도 되고 술을 드십니까? 마셔요? 네. はい飲みます. 이게 뼈대예요. いいえ飲みません. 근데 마셨냐고 물어봐요. 어저께 커피 마셨어요? 飲みましたか? 그럼 우리나라 말로도 네 마셨습니다. 똑같아요. はい飲みました 해도 되고. 근데 아니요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飲み 뭐라 그래? ませんでした 이러면 되죠. 맞죠? 飲み 다시 飲みますか?はい飲みます. いいえ飲みません. 마시지 않아요. 전. 어저께 마셨나요? 昨日コーヒーを飲みましたか? 그러면 はい飲みました. 아니요 마시지 않았습니다. いいえ飲みませんでした. 그러니까 ます를 붙이면 붙이는 순간 하나 둘 셋 넷 사실 여기에 か를 전부 다 쓸 수 있어요. 여덟 개까지 다 나오기 때문에 어때요? 어떤 모든 걸 물어보고 답할 수 있겠죠? 엄청 무섭지 않아? 아니 무서운 게 아니고 대단한 거 아니에요? 사, 今日はここまでしたいと思います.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 책도 그렇지만 어떤 책이든 간에 일본어 책들은 동사가 들어오면 그 동사 활용형을 이런 걸 ます, ました, ません 이런 거 하나하나씩 배워나가는 게 이제 앞으로 할 일이에요, 여러분. 이제 요 고비만 잘 넘으시면 일본어가 정말 재밌어집니다. いいですね。今日は 아, 엄청 길었습니다. とても長かったですね。でも頑張ってください. 열심히 하세요. 今日はここまでします。お疲れ様でした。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꼭 보세요. 좋아요 누르시면 감사.